통영 자연산 바다장어 일 킬로그램 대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통영 자연산 바다장어 일 킬로그램 대 판매합니다. 대왕 바다장어 일 킬로그램 이에서 삼 미 대왕 사이즈, 신선한 자연산 통영 바다장어. 대왕 사이즈, 먹기 좋게 깔끔하게 손질해서 보내드려요. 자연산 바다장어는 민물장어와 달리 특유의 흙내가 없고 지방 함량이 적어 담백하면서 폭신한 식감을 지녔어요. 저희 장어를 받아보시면 너무나도 신선해서 놀라실 거예요. 머리랑 뼈도 같이 보내드려요. 순한맛 소스 한 개, 매운맛 소스 한 개 서비스로 드립니다. 아이스팩 또는 빙장 포장으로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통영 바다장어 제품 정보입니다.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통영 자연산 바다장어 일 킬로그램 대 판매가격 만 구천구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청도반시 이 점 오 킬로그램 대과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